오늘은 이 아이 체크아웃합니다.
와.
와, 엄청 이뻐. 오, 이런 것도 있네.
오. 치킨 파는데?
오, 요거야, 요거.
이거다, 이거. 아, 이거야.
어. 커피랑 토스트. 오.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 달라. 저기랑 달라. <laughs> 여기 훨씬 맛있어.
음!
맛있지?
진짜 맛있어.
면도 내가 좋아하는 면. 두꺼운 거.
그니까. 음, 맛있어.
커피랑 누들 먹는 사람은 우리밖에 없을 거야. 오, 뭔가 중국식인.
오.
일단 그릇이 작아서 고기를 살짝 올려.
고기.
이렇게. 그렇지. 이거는 진짜 익숙한 맛이야. 뭐라 그러지? 버섯향이 잘 배있어. 이거 무슨 맛이지?
잡채.
잡채 맛. 맞다. 잡채 맛 비슷하다. 근데 잡채보다는 덜 기름진.
응. 나 똑똑하지.
음. 음. 한국 맛.
음.
그지?
그, 편의점에 파는 갈비맛 소세지 있거든?
그런 맛이야.
갈비맛 핫바 이런 거? 맛있다. 어.
Hello.
저기에다가 짐 맡기자. 백 링깃 보증금을 냅니다. 체크아웃 할 때 다시 돌려주는 거. 근데 여긴 숙박세 안 받나? 숙박세.
음.
우와, 담배 냄새 나.
오. 나쁘지 않네.
또로로로또. 똔또로로론.
방은 사이즈는 비슷한데.
어. 와, 근데 카페트가 엄청 푹신푹신해. 오, 여기 바다 보여.
어.
침대 좋아?
어.
꿀잠 각이야?
꿀잠 각이야.
와, 화장실 짱 좋아. 어. 욕조도 있고요. 샤워, 샤워부스 있고요. 전 아주 만족합니다.
구도.
그러니까
여기서 티켓을 사라고?
그런가 봐. 이십. 아,
여기 대학가 입구에서 얼마나 걸어가야 된다 했지?
사, 오 킬로미터? <laughs>
사, 오 킬로미터. 사, 오 킬로미터면 얼마나 걸려? 나 모르겠어.
개먼 거야, 개먼 거.
아, 진짜? 와, 진짜 예쁘다.
이쁘긴 이쁜데 끝이야.
아, 도착했는데 얼굴에 땀이 장난 아닙니다.
와, 저 구름이랑 저기 진짜 대박. 아, 진짜.
미스터 왕 살려주세요. 아, 너무 더워. 생명수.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아, 밀크티네. 우리가 봤던 블로그 다시 읽어봤는데 입장권 살 때 잠깐 내렸다가 다시 타면 태워준대.
아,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도 안에 안 들어가고 밖에서만 이렇게 사진 찍으니까 오링깃을 그냥 받아버리네.
맞네.
프리미엄 의류까지는 십 링깃이고 아웃사이드에 있으면 오 링깃.
보고 와서 감흥이 조금 적어.
그치? 핑크모스크가 짱이야.
그리고 무엇보다 핑크모스크 개고생해서 봤잖아. <laughs> 근데 여기 너무 쉽게 왔잖아?
어, 맞아.
그래갖고.
망고.
과연. Oh my god.
한번 먹어보자.
이거 그니까 한 개만.
궁금하니까. 응. 먼저 한 입 해봐.
아, 싫어. 너부터 먹어봐.
왜?
어때?
못 먹을 것 같은데?
진짜 리얼 두리안이네.
아, 근데 나도 못 먹을 것 같아.
야, 그래도 이걸로 우리가 망, 두리안 사는 폐해를 막을 수 있었어.
응. 왜냐면 그 아저씨는 이게 약하다고 했잖아. 그럼 우리는 진짜 생 두리안 못 먹는 거야.
근데 맛이 그래도 토할 것 같진 않아, 이거는.
응.
아.
Hello. Thank you. 여기 짐이 있고요. 오, 좋은데?
오, 짐이다.
어, 괜찮다, 여기.
이게 공짜 커피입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어요.
오.
This way.
No problem. 아, 오케이. 아, reservation 해야 되는구나. 조금 뜨겁긴 하다.
어, 그래도 맛있게 생겼다.
괜찮지?
어. 오, 조금 노래졌어. 음, 어, 건강 주스 맛인데?
나도. 좋은 거지.
건강한 맛이야.
일단 사테 모듬 시켜봤거든.
땡땡, 어.
근데 햄버거도 있고 막 그래.
음,
비어 비싸니까 아껴 먹어야 돼.
와.
농락이지?
어.
아, 내 맥주야. <laughs> 내 거라고.
이 땅콩이 진짜 맛있어.
그래? 지금 현재 view는
와우.
예술이죠? 먹는다.
먹어봐.
너가 먼저 먹을래? 내가 먼저 먹어?
자기가. 맛있어?
음. 들어가도 돼?
응.
Are you ready?
응. 음!
신기한 맛이지?
진짜 맛있어.
그냥 우리가 아는 그 맛이 아니지.
응.
달지?
음. 아니, 근데 이 소스가 완전 동남아 느낌 낭낭해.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어.
얼마야, 근데 이거?
삼십오 링깃.
음.
이건 뭐야?
음.
닭이야?
음.
치킨이야?
음. 음?
아이고, 야, 야, 버리면 어떡하냐.
근데 맛이 없어.
떡이야?
아니, 떡도 떡 아니야. 찰기가 없어.
쌀반죽 같은 느낌인데? 리얼 천국이 따로 없네. 그치?
완전 현지로 와버려서 국물, 비빔, 미고, 아, 나시고랭, 미고랭.
로작은 샐러드. 샐러드.
아.
Thank you. 어때?
와, 개맛있어.
맛있어?
완전 맛있지?
닭곰탕 맛.
그렇지.
음. 야, 이거 먹으니까 바로 그 해장국. 음, 맛있다.
똑똑하지?
아, Thank you.
와우. 이게 뭐라고?
밥. 음. 아, 난 이 국물이 너무 좋아.
너무 맛있지?
음.
음.
갑자기 서비스를 왜 주셨지?
음.
맛있어?
음. 어, 타이 아이스티? 어, 비슷해.
오, 타이 아이스티네.
아, 직원분들이 엄청 친절하시다.
맛있다.
어.
인도네시아 완전 현지말 써져 있는데 진짜 짱 맛있고, 근데 거의 약간 히잡 쓰신 분들도 엄청 많았고, 그 돼지고기가 없어. 그 이슬람 약간 그 음식인 것 같긴 해. 와, 진짜 많아.
Tanjung dua cupal bosang. 유유유유유유유유 메고나리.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모르는 게 없어. 아, 감사합니다.
선재야, 존나 맛있다 선재야.
음, 맛있다.
찍고 다른 거.
첫 집부터 진짜 한국말 잘하는 사람을 만나버렸네. 재밌다, 여기.
옥지야, 빵, 빵빵아 먹어.
어, 빵빵 먹죠.
빵빵아 옥지 먹어봐. 같이 같이 먹어.
같이?
같이?
어떻게?
빵빵아 옥지얌 같이 먹어요. 존나 맛있다 연진아.
<laughs> 존나.
아, 여기 건 좀 신디?
어, 금방 익는다.
아침부터 라면 먹는.
근데 좀만 더 익혀야 돼. 와, 냄새가 진짜 이상해.
이상하다고?
<laughs> 내가 아는 똠양꿍 냄새가 아니야.
어때?
음, 이거는 그 똠양꿍 흉내를 낸 게 아니라 진짜 똠양꿍이야.
진짜 똠양꿍이야.
음,
오!
괜찮지?
어. 얘는, 얘 살짝 맵다.
그러니까 매운 락사.
오.
똠양꿍 맛이지?
응, 맛있다.
아, 깨어나 좀 드리고 갈까?
Oh my god. 내일 아침에 먹어야겠다.
어, 이렇게 쭈루룩 시켰네.
사람들 먹는 거 봐봐. 어, 이거 다 먹어.
근데 이건 많이 먹는 것 같아.
이게 테이블 하나씩 있어.
음식 진짜 빨리 나온다. 우리를 담기엔 너무 작은 책상이야. 음! 맛있다, 락사.
내가 이걸 먹으면서 느낀 게 컵라면이 정말 재현을 잘했다. 어.
맛있어?
응.
완전 싹싹 먹었다.
맞아.
이펑락사에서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바로 이마거몰로 피신 왔어요. 아, 진짜 행복하다, 여기 있는 게.
아, 이거 다 보여주는구나. 우와, 딱 맞췄어. 음.
초콜릿 마카다미아.
진실된 반응.
쿠키보단 과자에 가깝다.
뭘 상상하는지 알겠어. 약간 쫀득쫀득한.
음.
음.
근데 맛있어.
음, 근데 과자다, 과자.
음.
맛있다, 근데. 제우스네. 어. 이거 수빈.
음. 연유 라떼.
오.
맛있다.
스타벅스 맛.
어?
아, 이디야 맛? 난 이러고 싶었어, 오늘 하루 종일 밖을 보면서. <laughs>
우와. 갑자기 박물관 옴. <gasps> 대박.
와.
바로 있어. 이게 고래야? 근데 진짜 크다. 갈 수 있는 거야?
음, 다섯 명씩만 가래, 근데.
가보자.
야, 진짜 무서워.
와, 너무 무서워.
뭔가 낙후돼서 막, 여기 여기 자꾸 와.
와, 진짜 무서워. 어떡해? 우와.
옛날 집. 야, 구경 좀 해봐.
오, 여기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바가 있어. 여기.
여기?
어.
와, 처음 먹어봐 이런 거.
오, 이런 거였어.
자연의 맛이지. 과연 이런 것도 먹어보는 거지. 저작 운동도 운동이라고. 땀난다, 야. 근데 오히려 색깔이 안 나와 아쉬워.
와, 진짜 예쁘다. 와, 엄청 크다. 그 버터드라이랑 볶음밥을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더라고. 그 리뷰를 봤는데 다 시가였어.
어, 피시가 없어.
Lima.
어, 네.
아, 영 점 오 킬로그램?
잔.
아.
아. 오.
음.
음. 와, 근데 진짜, 진짜 매워. 그리고 약간 참치찌개 맛 나, 참치찌개 맛.
웹버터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음, 밥도 진짜 맛있어.
존맛탱. 음. 알리올리오 맛. 맛있어?
먹어봐.
유명한 새우.
나도 그랬어.
음, 음.
맛있지?
뭐야? 와, 새우가 진짜 맛있다.
아, 근데 맛있지?
음, 음. 생선. 이거 가져가야 백 링깃 받을 수 있어. 오늘의 아침. 아, 맛있는데?
오, 이런 거구나.
공차에 블랙티 맛.
반응이 안 좋은데?
그냥 튀긴 생선. 똠양꿍 궁금. 맛있다.
나쁘지 않지?
음.
아, 밥이 진짜 맛있어. 고기가 막 씹혀.
밥 맛있다. 환영하다. 와, 이거 봐.
와.
맛있다.
망고. 망고 filling.
음.
망고 트러플?
This one.
<laughs> 우리가 이백칠십오가 나왔다고?
응. 별로 안 산 거 같은데.
아, 그리고 기념품이 싸지 않아. 생각보다 엄청 비싸.
엄청 비싸. 어.
한국이랑 거의 비슷해.
한국보다 더.
제주도급이야.
이거 이 지금 바로 먹을 수 있게 잘라서 음. 조금만 먹을 수 있어요? 네?
이건이 망고예요.
오.
오, 망고. 음, 맛있어. 음, 엄청 맛있는 거 줬다.
와.
와, 대단하다.
아니.
행복망고에서 사세요.
음.
음. 음. 그 전에 해주신 아주머니가 손도 되게 부드럽고 압력도 딱 내가 좋아하는 압력이었어.
레전드였어.
약간 마르기도 했고 손가락이 얇으니까 아, 뭐라 해야 돼?
음. 좀 거칠어.
되게 송곳 같아. 무슨 느낌인지 알지?
아. 음.
면적이 넓어야 덜 아픈데. 누들은 두 시에 끝나서 못 먹었어요. 이렇게 두 개만 먹었습니다. 와, 커피가 맛있다.
아는 맛이지. 아는 맛.
음!
맛있어?
음! 와!
왜?
빵 굽기가 미쳤어. 버터는 없는 것 같아.
버터 없대. 구 점 이.
음.
근데 우리 그 위에서 먹은 거 진짜 맛있는 거였다. 이 맛, 그 위에 거 진짜 맛있었지.
아, 오.
음.
음, 맛있네. 근데 그 호텔에서 루프탑에서 먹었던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
그지, 맛있는 거였어. 근데 비싸잖아. 이거보다 훨씬.
소스가 약간 땅콩 맛 난다. 오!
맛있지?
자기도 맛있어.
그래?
응.
음. 난 양고기를 제일 좋아, 역시.
달라. 나는 바쿠테는 거기 진짜 너무 맛있었어. 최고고 오늘 먹은 똠양꿍 진짜 맛있었고 무슨 인도네시아 음식점 같은 데 있잖아. 거기 소토 진짜 맛있었고 루프탑에서 먹은 사테 진짜 너무 맛있었고 이펑락사 맛있었어.
사태.
이펑락사 그 솥밥이랑 락사 괜찮았다. 올드타운 커피는 괜찮다. 거긴 확실히 괜찮아. 거기는 커피 토스트 맛있었고 밥도 나는 솔직히 괜찮아.
커피랑 토스트가 맛있었어. 그냥 나름, 음.
그거 거기 락사도 꽤 맛있, 맛있는 락사.
근데 여기 전- 전반적으로 우리가 락사가 백 퍼센트 마음에 드는, 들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면에 터짐, 다 뚝뚝 끊기기 때문에 어느 락사집을 가도 그 쫄깃한 면발 좋아하는 사람들은 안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Thank you.
Thank you, bye. 동남아 매운맛 감자튀김이라서 맛있어. 그치? 동남아스럽지?
음.
응. 동남아스러운 맛이야.